자, 한미약품그룹이 지금 경영권 분쟁을 끝내고 지금 새롭게 이사회를 구성하는 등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주목하는 부분은 뭔가요?
네, 시장에서는 이제 남은 2,700억 원대 상속세 해결 방안 그리고 임원진 변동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시장에서는 특히 주식 대량 대기 물량, 오버행 우려를 불식하고 경영권 분쟁으로 망가진 이 한미사이언스 기업 이미지를 쇄신하는 그런 방안도 좀 주요 과제로 이렇게 꼽고 있습니다. 한미사이언스는 지난달 28일 날 정기주주총회를 열었습니다. 창업자 고 임성기 회장의 장 차남인 임종윤, 임종훈 전 사장 형제가 사내이사로 진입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원래는 사내이사 진입을 못할 거라는 여론이 조금 있었는데
네.
반전 드라마를 한마디로 쓴 겁니다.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생중계로 한미사이언스 주주총회를 보셨는데 투자자들이 특히 이 <laughs> 표 대결을 했는데 이 결과를 딱 보고 이제 소름이 돋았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 임종윤, 임종훈 사장 형제가 사내이사로 진입한 것은 그렇습니다.
네. 아, 뭐 한 2% 차이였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요.
되게 이제 아주 작은 차고 소액주주들이 임종윤, 임종훈 형제에게 힘을 좀 많이 실어줬다.
네.
이렇게 좀 알려졌습니다.
예.
이제 사내이사로 진입하는 데 성공을 했으니 임원진도 조금 변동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한미사이언스 새 이사진은 내일 이사회를 첫 개최할 걸로 오늘 오전에 조금 다시 이제 기사들이 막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앞서 이제 아시다시피 임종윤, 임종훈 형제는 한미그룹 일가 모녀 송영숙 한미그룹 회장과 임주현 한미사이언스 부회장이 추진한 한미그룹과 OCI 통합 을 반대를 해왔는데요. 주총에서 이사회 진입에 성공하면서 이 그룹 통합을 저지하는 데도 성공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사회 구성이 상당히 궁금해지는데, 뭐 5명이 이 임종훈, 임종윤, 임종훈 형제 측의 사람으로 채워진다고요?
아, 그렇습니다. 새 이사회는 기존 멤버인 송영숙 회장과 신유철, 김용덕, 곽태선 이사 등 4명이랑 지난달 28일 주주총회에서 표대결에서 선임된 임종윤 사장 그리고 임종훈 전 한미정밀화학 대표, 권규찬 DXNVX 대표 등을 포함해서 총 9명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내일 열릴 이사회에서는 한미그룹이랑 OCI그룹 통합 결의를 취소하고 또 새로운 그룹 안정화 방안을 논의할 걸로 전망이 됩니다.
네.
특히 현재 송영숙 회장이 맡고 있는 대표 이사직은 임종윤, 임종훈 사장 형제가 맡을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한미그룹의 임원진 들의 전반적인 변동도 예상이 됩니다. 앞서 주요 계열사 대표랑 본부장 9명이 OCI 통합에 찬성하는 그런 입장을 발표한 바 있어서 이분들이 좀 교체가 될 가능성이 점쳐지고요. 또 상속세 재원 방안도 여기에도 집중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임성기 창업자가 2020년 8월에 별세를 했는데 한미그룹 일가는 이에 대해서 이제 5년간 6차례 걸쳐서 분할 납부를 상속세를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3차까지 납부가 된 상황인데요. 이제 경영권 다툼을 벌인 모녀와 형제들의 그 상속세를 모두 합치면 2,700억 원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4차 납부 기한이 이달 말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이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좀 시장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오버행 그 불확실성도 제가 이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증권가 일각에서는 이 OCI 그룹과의 통합 무산이 됐으니 이 오버행 물량이 쏟아질 것이다. 이런 우려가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한미사이언스 주가 하락의 가장 큰 위험 요인으로는 그 가족의 상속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주주가 주식을 내다 팔거나 담보로 잡힌 주식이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이른바 오버행 이슈가 꼽혀왔는데요.
네.
오버행 발생하면 아시다시피 주가가 이제 폭락을 하겠죠. 이제 이 오버행 문제랑 관련해서 이제 임종윤, 임종훈 측 형제 말을 들어보면 대주주 지분이 주식시장에 매물로 나올 리는 없다라고 못을 일단 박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선대 회장이 한평생 바쳐서 일군 이 기업에 대한 주식을 한 번도 팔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앞으로도 이거를 팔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이제 선을 그어서 일단은 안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뭐 또 일각에서는 사모펀드와 전략적 협력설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또 어제도 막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 말입니다. 자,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와 관련된 주요 이슈들 오늘 짚어봤습니다.
현재 진행형.
자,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